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자칭 원딜장인 브루뇨입니다. 오늘은 베일 한국 일 위 영상개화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영상개화님.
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버 구독자님들, 저는 베일 한국 랭킹 일 위 영상기아입니다. 현재 베일 솔랭 오백이십육 판 승률 오십구 점 오 퍼센트를 유지 중이고 현재 시즌 십팔 때부터 일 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영상개화님의 플레이 영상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영상개화님은 플레이에서 중요한 부분들을 시청자분들에게 설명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저 역시 시청자 입장에서 중간중간 궁금한 부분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그럼 게임 시작 전에 템트리 및 인장 그리고 스펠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현재 제가 쓰고 있는 장비들은 생존템들을 좀 많이 쓰는데요. 적들이 좀 만만하다 싶으면 삼신기 쪽, 암살이 많다 그러면 Ad 생존 쪽으로 템을 쓰고 있습니다. 현재 인장을 쓰고 있는 거는 불순한 분노랑 천둥군주처럼 생긴 마법 지팡이처럼 것을 쓰고 있는데요. 보통 불순한 분노는 적팀이 전사나 좀 단단한 계열이 많다 그럴 때만 쓰고, 아니면 대부분 저기 천둥군주 같은 모양을 하고 있는 지팡이를 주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펠은 보통 세례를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쓰고 있고, 점멸은 전 잘 쓰지 않습니다.
자, 설명 잘 들었습니다. 이제 게임을 진행하면서 인터뷰를 계속 해볼까요? 조합 보니까 하리스 일삼일인 것 같네요.
네, 하리스 일삼일이고 제가 서폿으로 가고 있습니다.
Welcome to Mobile Legends!
지금. 자, 게임 시작했네요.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저는 일단 미드 일삼일 하이퍼를 주로 좋아하는 편이고, 현재 적이 좀 단단한 게 없어가지고 일단 천둥군주 비슷한 룬을 들고 있습니다.
Smash them! All troops deployed!
그리고 제가 베일을 안 사고 신발을 사는 이유는 일단 일삼일이다 보니까 베일을 두 개 사면은 베일가 한 명밖에 적용이 안 되잖아요.
You can no longer move. Don't even try.
그래가지고 일부러 신발을 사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신발 업그레이드를 먼저 할 줄 알았는데 운명의 시계를 올리시네요.
아, 네. 지금 카구라 같은 캐릭터들이나 세이버 같은 캐릭터들 때문에 일부러 체력을 좀 늘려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서 바로 시계로 가고 있습니다.
네. 어...
You can no longer move. Don't even try.
지금 카구라가 빡센 딜교를 해가지고 일단은
네. 이거 집, 집 가야 되겠는데요?
예, 지금 이 라인 먹고 집 가려고 하는 중입니다.
어...
음. 그리고 저는 이거 라인전을 할 때 적이 없으면 계속 맵을 보면서 미니언을 정리하고요.
네.
그 다음에 가끔씩 제가 적정글을 그냥 드래고로 보는 경향이 많은데, 적들이 정글을 먹으면은 소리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 보이는데
그쵸?
Where is the boy who likes fire?
그거를 이용해가지고 제가 이제 적 위치를 알고 이렇게 로밍을 다니곤 합니다.
지금 보니까 탱커랑 따로 움직이시거든요. 디-, 하이퍼 딜러랑.
예.
네, 원래 이런 식으로 해줘야 하는 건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즉흥적으로 해가지고
네.
Turtle resurrecting soon.
일단은 하리슨 하일로스가 밑으로 내려갔고 위에 포폴 쿠파가 좀 위험한 상황이어가지고 제가 일부러 내려갔습니다.
Nothing can stop me from soaring to the skies.
어...
Request backup.
그냥 거의 미드에 붙어 있다가 어, 같은 팀이 위험한
Battle spell in cooldown.
It is the sound of the wind.
상황일 때 이제 도와주러 간다, 이런 말씀이시죠?
예, 보- 거의 그런 상황으로 하고 이제 라인에 minion이 없거나 이제 다른 라인에서 싸움이 일어날 것
네.
Skill battle spell in
같다.
Coming.
그럼 그때만 내려가줍니다.
cooldown. First blood.
베일은 또 레벨 사, 육, 팔이 되면은 스킬 강화라는 꽃이 있는데
Ally has slain the turtle. An enemy has been slain.
제가 이거를 위해서 전 라인을 갱을 많이 안 가는 편이기도 하고 일단 레벨을 육 레벨까지는 중요시 여기는 게 있습니다.
어, 스킬 강화.
You can no longer move.
어, 스킬 강화라는 게 레벨이 올라가면은 이제 강화되는 스킬을 선택할 수 있다는 말이겠네요.
Don't even try. The storm is
You have slain an enemy.
첫 번째 스킬 경우에는 데미지 증가와 이제 범위 증가가 있는데 저는 보통 데미지 증가를 중요시하고 이제 두 번째 스킬 같은 경우에는 airborne이랑 이제 딜 강화해서 적이 맞추면은 이제 회오리를 만드는 기능이 있는데 저는 상황 봐가면서 우리 팀에 만약에 원딜이 좀 지켜줘야 될 것 같다 그러면은 airborne을 짓고 아니면 보통 딜증을 짓고 있습니다.
boy who's like wind. Nothing can stop me from soaring to the skies.
Double kill.
어.
Slain.
근데 확실히 베일은 제가 만나봤을 때 <laughs> 두 번째 스킬 airborne 찍는 게 짜증이 나더라고요.
Has been slain.
예, 맞습니다.
Where is the boy who's like fire?
두 번째 스킬 airborne이 좋긴 좋지만 상황에 맞춰서 가야 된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네.
The storm is coming.
이번에는 뭘로 가실 건가요?
이번에는 아직 업그레이드를 안 했는데 육 렙 보면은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Nothing can stop me from soaring to the skies.
음,
Bottom lane, careful.
음.
오, 확실히 같이 움직일 때는 같이 움직이네요.
Slain.
이번에는 같이 위쪽으로 올라오셨네.
<laughs> 예, 이번 아래 상황이 그렇게 위험하다고 생각 안 하고
Ult is not ready.
네.
이제 윗상황에서 킬 냄새가 좀 나기 때문에 그렇게
Turtle resurrecting
어, 그,
위쪽으로 갔습니다.
soon.
아, 근데 그런 말 하자마자 바로 밑에서 따였는데요.
Sound of the wind.
어, 저거는 <laughs> 저는 잘 모르겠네요.
<laughs>
음.
자, 방금 딜로 업그레이드 한 거고 맞죠?
아, 그리고, 예, 맞습니다.
Coming.
아, 제가 이게 딜로 업그레이드 한 이유가 보통은 저기 암살이나 들어오는 진입기가 많거나 할 때 보통 사람들이 airborne을 찍잖아요.
네. 그쵸. 방금 네, 귀네도 그렇고
저는 예,
Boy who's like wind.
세이버도 그렇고 여기도 들어오는 애들이 많은데.
예, 제가 그래서 세례를 <laughs> 들었기 때문에 보통 딜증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 세례.
You can no longer move. Don't even try.
제가 커버 칠 수 있는 거는 딜증 쪽으로 가고 있고, 이제 커버를 못 칠 것 같으면 airborne 쪽으로 가고 있는데, 보통은 딜증으로, 예, 충분하죠.
네. 이번에는 세례로 충분하다. 그쵸.
음,
아, 지금 이제 애들이랑 같이 신기를 보고 주고.
Where is the boy who's like fire?
예.
어, 같이 때려줘야 될 것 같은데 안 때려도 되나요? 어.
예, 그래가지고 지금 같이 때려주러 가고 있고, 예, 아슬아슬하게 하리스가 두 번째 스킬을 사용해서 먹었긴 했는데, 이거 저 때문에 좀 위험할 뻔했어요, 솔직히, 신기 때.
아, 네.
The storm is coming.
아, 신기 때, 아, W를 가터, 가차한테 맞출 생각이었는데, 터트를 맞춰버려가지고, 아, 아, 그리고 제가 가끔씩
네.
The boy who's like
스킬을 쓸 때,
네.
wind.
미니언한테 끄트머리에 맞춘 경우가 있거든요. 풀숲적으로 Q를 써가지고, 보통.
네.
제가 그렇게 한 이유가,
Sound of the wind.
범위가 이렇게 지정되어 있는 것보다 조금 더 길어요. 그래가지고
음.
You can no longer move.
그걸로 풀숲 견제를 같이 하면서
Don't even try.
딜교도 같이 하는 그런 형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부시에 사람 있는지 확인을 해주는 거네요.
예, 있으면은 스킬 맞고 이제 빠지거나 하니까 보통 그런 식으로 해줍니다.
음.
The storm is coming.
와, 근데 딜이 엄청나네요. 궁으로 가두면은 대부분 다 터져버리네.
<laughs> 베일이 스- 세 번째 스킬이 이제 꽃이라고 하죠. 이제 밀집,
지금 네, 세 번째 스킬은 강화를 뭐로 한 건가요?
지금 중앙으로 밀집시키는 걸로 강화를 했는데, 이거는 보통 제가 적들이 음, 이제 도주기가 별로 없다, 세레나 점멸 같은 게 별로 없거나 할 때 보통 많이 찍는데요.
네. 네.
제가 이거를 찍으면은 이제 주로 싸움을 계속 열거나 하는 편이에요.
음.
음.
The storm is coming.
궁이 궁에 딜증 효과를 찍는 경우도 있는데 그때는 이제 적들이 진짜 무섭게 전사 세 마리, 네 마리 이렇게 나오고 하면 이제 팀원들이 솔직히 딜이 안 박히니까 힘들잖아요.
네.
그때 제가 궁 딜증을 찍어서 이제 궁에 보면은 막 방어력이랑 마법 저항력을 깎아주는 기능이 있어요.
Nothing can stop me from soaring to the skies.
네.
그래가지고 일부러 궁 딜증을 찍고 이제 그때는 이 두 번째 스킬은 airborne을 찍는 경우가 좀 많아요.
음. 베일 할 때 제일 무서운 챔프는 뭔가요?
You can no longer move. Don't even try.
주로 카운터들은 전, 전사 쪽이 제일 무서운 루비?
The storm is coming.
루비나 그 다음에 암살에선 고센, 준 이렇게 세 명밖에 없네요, 딱히.
어, 나머지는 안 무섭다.
예, 나머지는 나머지는 이제 살 수 있으면 살고 죽으면 죽는 거니까 어떻게든 커버가 가능해서 이렇게 세 명으로 꼽았습니다.
해커트가 들어왔는데 저걸 다 피하시네.
헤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들어 침묵이 먹고 레드 때문에 속도가 느려지잖아요.
The boy who's like wind.
네.
보통 헤커트가 이스를 쓰면은 그 동작 기간이 잠깐 있어요.
네.
그걸 보고 이제 계속 헤커트 주위 뺑글뺑글 가까이에서 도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네.
그렇게 하면은 동작 모션 때문에 한 박자 늦어가지고 많이 맞더라도 두 방? 네 발 중에서 두 방 정도 맞거나 아예 다 피하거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해커트 상대는.
어, 괜찮네요. 이거 꿀팁인데?
Where's the boy who's like fire?
<laughs> 아, 이런 거 알려주면 안 되는데.
<laughs>
<laughs>
야, 이속이 상당히 빠르네요.
음,
이거 룬 때문인가요?
예, 제가 룬을, 룬에는 제 무조건 이속룬을 다 들고 이제 템트리도 보통 이속 관련된 아이템들을 많이 가는데
네.
Nothing can stop me from soaring to the skies.
이속템 중에서 불타는 지팡이,
The storm is coming.
얼음 지팡이랑 이제 또 뭐 있지? 음, 뭐 아무튼 이속 관련된 아이템 세 개를 다 가면 제가 신발을 팔아요.
네.
이게 또 베일의 패시브가 킬을 하거나 도움을 할 때마다 스택마다 이속이 붙기 때문에 제가 신발을 신발을 팔고 딜템을 한 개 더 가거나 아니면은 생템을 한 개 둘러주는 편이에요.
네. 아, 패시브에도 이속 증가가 있나요?
예, 이게 이속이 일 스택당 제가 알기로는 버프 돼가지고 팔인 걸로 알고 있는데 팔을 풀 스택 차면은 팔십 정도 됩니다.
Listen. Sound of the wind.
그래가지고 굳이 베일은 스택 한
음.
The storm is coming.
팔부터는 이제 신발을 팔아도 거의 상관없는 그런 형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구나. 그러면은 베일을 서폿으로 주로 쓰잖아요.
예.
솔라인이나 메인 딜러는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No longer move.
비추천인가요?
Don't even try.
솔직히 비추천입니다, 그거는.
아, 그래요?
솔라인을 하면은, <laughs> 솔라인을 하면은 일단은 암살 같은 게 제일 잡기 쉬운 게 베일이다 보니까 베일을 잡으러 많이 와요.
네. 네. 아, 그러니까 버티기 힘들다는 거죠, 솔라인으로서.
예, 다이브도 많이 당하고
근데 딜이 이렇게 센데 메인 딜러로는 어떤가요?
메인 딜러로는 초반에 많이 약하기 때문에 팀원이 좀 많이 싫어할 수가 있습니다.
아, 초반.
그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제가 메인 딜러는 아예 안 쓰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서포트 위주로 쓰는군요.
Void is like
예, 서포트?
아, 이렇게 거의 게임이 끝났네요. 음.
예, 이제 슬슬 끝나가는 타이밍이죠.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베일 유저에게 하고 싶은 말이라던가 베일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이제 베일이 가끔씩 픽하면은 유저분들이 많이 베일 하지 말라는 소리가 있고 누오리 같은 거 하라는 소리가 있는데 베일 한타 때는 좋은 챔프고 그 다음에 적 암살이랑은 최대한 비껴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laughs> 아, 적 암살이 나오게 되면 이제 안 보이게 도망다니라는 말이네요. 음.
예, 일단 암살을 최대한 피해 다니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저는.
네. 음. 아, 괜찮네요. 한 번도 안 죽고 엠브이피라고. 아, 네.
이런,
지금까지 베일장인 영상개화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